여기 고무나무를 태워봤어요. 고무나무 굉장히 싸잖아요. 고무나무로 목공 하실 때 이거 추천드려요. 고무나무의 낙동법을 쳐보세요. 저는 지금까지 소나무랑 오동나무만 쳐봤는데 지금 고무나무 보시면 타는 게 완전히 새까맣게 타죠. 불 살짝만 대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거의 흑단급으로 탑니다. 칼라가 진짜 놀랐어요. 이게 이렇게 된다고? 그냥 생각 없이 했거든요. 소나무에는 무조건 저는 태워서 쓰니까, 소나무랑 오동나무는. 그래서 그냥 태우다가 아무 생각 없이 고무나무를 놓고 불을 갖다 댔는데, 처음에는 아, 이걸 왜 태웠지 했는데 타는 꼴을 보니까 이거 괜찮은데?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도 한번 태워보시면 좋겠어요. 고무나무 칼라가 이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 새까맣죠. 완전히 새까맣죠. 물론 긁어내면 색깔이 좀 죽는데 소나무는 이게 갈색이 되잖아요, 태우면. 근데 고무나무는 검은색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깊게 태울 것도 없고 한 번만 쑥 태워주면, 이건 소나무고 소나무 태우는 중이고, 이거는 뭐 그냥 제가 맨날 올리는 그 낙동법이죠. 불 지르는 거고, 요렇게 태운 상태고, 요걸 긁어내면 요렇게 됩니다. 갈색이 되잖아요, 소나무는. 근데 고무나무는 까매요. 정말 신기해요. 거의 흑단이라고 속이면 안 되지만 속일 수 있을 정도? 이거 흑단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 흑단을 실제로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이걸 보면 이거 흑단이야 라고 해도 아 그래? 라고 할 정도로 새까맣게 나옵니다. 고무나무가 싸고 많이들 쓰잖아요. 이거를 꼭 목공을 안 하시더라도 다이소에서 파는 거 되게 많거든요. 2,000원짜리 뭐 핸드폰 거치대 이런 거 고무나무로 다 만들거든요. 겉에 라카를 뿌리기 때문에 실내에서 태우면 안 되는데 야외에 갖고 나가서 토치로 싹 그을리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 2,000원짜리 5,000원짜리 이런 연필꽂이 이런 거 다 고무나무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서 뭐 목공을 굳이 못하더라도 DIY로 그런 물건을 사다가 이렇게 태워서 색깔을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거 이번에 이거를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 영상을 편집하다 말고 우울증이 세게 와서 이제 라이브 체제로 바꿨기 때문에 이거 지금 다 망했죠. <laughs> 그냥 넘겼어야 되는데 공개해버렸네. 이때 이제 우울증이 아주 중증이라 뭘 이렇게 제대로 재단을 못 해갖고 안 들어가는 거예요. 다 망하는 거예요. 이건 아까 밴딩도 망하고 여기 살 때도 망하고 지금 계속 망하고, 망하니까 짜증나고 집어 던지고 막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우울증 진짜 걸리지 마세요. 아유, 우울증 좀 걸린 것 같다 싶으면 바로 정신과 가서 약 드십시오. 요즘 정신과 갔다고 무슨 불이익 이런 거 없습니다. 이렇게 굳혀주고, 클램프는 무작정 많을수록 좋아요. 여러분들 취목하시려면 꼭 클램프 많이 사십시오. 까맣죠? 진짜 까맣죠. 오일 바르는 게 있었는데, 오일. 여기서 이제 한쪽은 생들기름을 칠하고 한쪽은 오렌지 오일을 칠해 볼 거거든요. 생들기름 그 코메가에서 이제 지원받은 생들기름을 칠해 봤는데 괜찮긴 해요. 괜찮긴 한데 고무나무가 오일 발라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고무나무는 오일을 엄청나게 처묵처묵 먹거든요. 그래서 들기름 바르기에는 약간 좀 좋은 수종은 아니에요. 기름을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기름을 바르면, 기름 바르니까 다르죠. 거의 흑단이 됩니다. 흑단이 돼요. 그냥.
흑단이라고 해도 속을 정도가 돼요. 속이면 안 되지. 사기꾼이 되는 건데. 검은색이 진짜 잘 올라오더라고요. 고무나무 추천합니다. 이게 들기름 발랐는데 오른쪽이 들기름 바른 상태, 왼쪽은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 지금. 근데 검은 게 확실히 좀 거의 퓨어 블랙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까맣게 나옵니다. 그래서 까만 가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급으로 까만 흑단은 막 1m에 10cm, 1m짜리 각목이 500만원짜리 이러거든요. 아프리카 뱀나무 이런 거 아주 거기까지는 못 미치더라도 굉장한 만족도를 얻을 수 있으니까 고무나무 태워서 목공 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처음 해봤고 엄청 만족스러웠어요. 거기서 들기름을 발랐는데 색이 확실히 진짜 진해지고, 이거보다 하나 더 위라 그러면 에보니라는 흑단이 있거든요. 그거는 피아노 만드는, 그랜드 피아노 만드는 나무인데 그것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근데 이 고무나무 집성판 한 장에 온장 하나에 6만원 밖에 안 하는 고무나무로 이 정도 칼라를 까맣게 낸다. 페인트 아닌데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오렌지 오일 발라보는 거죠. 들기름으로 효과는 충분히 좋은데 들기름 단가가 너무 비싸니까. 아, 목소리길님 이제 오셨네. 이제 오셨어. 고무나무 solid 나오면 진짜 좋죠. Solid 나오면 바로 사지. 왜 고무나무는 다 핑거 조인트지? 이렇게 조인트만 옆으로 돌리면 바로 solid 되는데 희한하게. 이 오렌지 오일을 발라봤거든요. 들기름은 너무 많이 먹으니까 목소리길님 뻔히 아시죠? 고무나무는 유난히 기름을 무지하게 처먹어요. 그 고무 수액 나오는 관에 다 오일이 배어 들어가나 봐요. 제가 아주 이론적으로는 모르지만 유난히 많이 먹습니다. 유난히. 그래서 고무나무에는 보통 오일을 안 발라요. 그냥 varnish 발라요. 라카칠하거나. 나무가 싸기도 하고 재료가 싸니까 그것도 이고, 누가 여기다 생들기름을 바릅니까? 나무가 싼데. 그러니까 varnish로 그냥 칠하고 끝내는 건데 발라본 거죠. 근데 들기름에서 굉장히 퀄리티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오렌지 오일로 어떻게 안 될까 해서 오렌지 오일을 발라본 거예요. 이거 오렌지 오일은 할로웨이 하우스고, 여기 보이시는 이 들기름은 요 병이 지금 300ml구나. 이게 한 3, 4만원 하는데 요 옆에 위에 그 오렌지 오일 저게 9,000원이에요. 용량이 더 많아요, 오렌지 오일이. 그래서 싸게 어떻게 막아볼까 하고서 이제 발라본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바르는 중이라 지금 윤기가 더 돌긴 하지만 비슷하죠, 컬러가. 이거는 제가 뭐 발견한 건데, 그냥 우연찮게 사고처럼 발견한 건데, 고무나무에 낙동 쳐가지고 오일 발라버리면 괜찮을 것 같다. 저는 미네랄 오일을 안 쓰기 때문에 미네랄 오일을 안 갖고 있는데, 목수의 길림 같은 경우에는 미네랄 오일 넘쳐나시잖아요, 사무실에. 한번 또 괜찮은 게 나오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어떤 오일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왼쪽이 오렌지 오일, 오른쪽이 들기름 바른 겁니다. 제가 이제 저는 실물을 봤잖아요. 실물을 봤을 때는 들기름 쪽이 확실히 퀄리티가 좀 더 좋아요. 생들기름입니다. 일반 들기름 갖다 바르시면 바로 썩어버려요. 아, 폭이, 아, 그치. 고무나무는 폭이 좁지. 아, solid가 수출이 안 돼요? 아, 고무나무는 solid가 수출이 안 돼요? 왜지? 이유가 뭐지? 그게 자라나? 뽑아서 심으면 자라나? 아니, 핑거 조인트도 위아래 쳐내고 심으면 될 텐데. 자란다고 해도. 맞아요. 오렌지 오일은 경화가 안 돼요. 경화가 안 된다는 말은 무엇이냐? 여름에 습기 차고 온도 올라가면 오일이 고입니다. 가구 밑으로.
그러면서 찐덕찐덕거려요. 그 단점이 있어요. 목수의 길님이 역시 배운 분이라 틀려. 이 목수의 길님이 대구 목공학교 나오신 분이에요. 우리나라 최대 명문. 웬만한 4년제 가구 디자인 학과보다 더 쳐줍니다. 대구 목공학교를. 배운 분이라. 아무튼 이렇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들기름이고 왼쪽은 오렌지 오일인데 퀄리티 차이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단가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에 할로웨이 하우스 오렌지 오일은 473ml죠. 여기 써있죠. 아래쪽에 473ml인데 이게 9,000원이에요. 근데 들기름은 300ml인데 거의 한 3, 4만원? 아주 정확한 가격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단가가 한 너댓 배 차이 나니까 오렌지 오일 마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구 목공 화이팅이죠. 저는 회사 잘리면 퇴직금 바로 인출해갖고 대구에다 원룸 잡고 목공학교 다닐 거예요. 목공학교 다니면서 목수의 길님한테 그거 배워야겠다. 그 뭐지? 180만원짜리 코스인가 150만원짜리 코스인가 그거 하시잖아요. 목수의 길님 개인 교습. 그것도 같이 받아야지 이제 목공학교 끝나면. 이렇게 손잡이 붙인 겁니다. 역시 왼쪽이 오렌지 오일, 오른쪽이 들기름. 별 차이 없죠. 근데 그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고무나무에 낙동을 치니까 에보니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흑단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까매지더라. 아, 종이장판 들기름 옛날에 그거 많이 했죠. 들기름. 그것도 있고 학교 마룻바닥에다가 막 마른 걸레로 왁스를 갖다가 하는 학교도 있고 들기름 갖고 와서 하는 학교도 있고 그랬어요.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왁스 썼었어요. 왁스 쓰다가 그것도 겨울방학 끝나고 갔었나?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 되니까 다 공구리 쳐버렸던데 바닥에. <laughs> 그 전에는 마룻바닥이었는데. 제가 국민학교 다니다가 졸업하고 나니까 초등학교가 됐죠. 전 국민학교 졸업한 사람입니다. 요 이지경첩이고 중국산 이지경첩 2,000원짜리인데 이거 쓰지 마세요. 가격은 가격대로 받으면서 빡빡하고 안 좋더라고요. 이게 원래 편집이 끝나서 지난주에 정규 영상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했죠. 그래서 지난주에 라이브를 했고, 이거는 앞에 보셨지만 엄청나게 실패를 많이 했고 실제 설치하면 설치도 불량이에요. 단차가 너무 커요. 인도어는 확실히 좀 노하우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저는 노하우가 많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안 들게 마감이 됐어요. 마지막이. 요 자 이름이 뭡니까 이거? 이거 목수의 길님 아세요? 저는 이런 그 기물들 이름을 자꾸 까먹어. 이 자 이름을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아, 티스케어예요? 티스케어? 아, 자는 일본식이 좋아요. 케가끼. 아, 그런 것 같다. 케가끼. 케가끼 들어본 것 같다. 일본인이 자가 진짜 많지. 거의 그 연귀자 쪽은 거의 다 일본에서 유래한 거잖아요. 일본 애들이 수공구는 확실히 좋긴 해. 저는 뭐 일본 불매한다고 뭐 유니클로 빤스도 사지 마라 뭐 이쪽은 아닙니다. 그냥 굳이 왜 그 일본 거를 굳이 찾아 쓸 필요는 없다. 근데 일본이 뭐 압도적으로 잘하는 거 있으면 일본 거 살 수도 있는 거지. 딱 요 정도. 일본을 굳이 불매할 필요는 없지만 또 굳이 찾아 쓰지도 않는다. 요 정도로 그냥 생각을 갖고 있고, 이렇게 해서 이지경첩 달았고 이제 마감 칠 해주는 거죠. 오일. 저는 오일을 보통 3회까지 마감을 합니다. 그 이상을 하면은 좀 그 오일이 많이 겉돌아요. 그래서 3회 정도 여기다 다는 거예요. 마누라님이 여기다 또 잔뜩 수납을 해놨어요. 그냥 빨리빨리 갖고 오라고 막. 요렇게 달았죠. 다는 거는 요런 거 대일밴드 요런 걸로 이렇게 경첩 자리에다가 집에서 싱크 문짝 떨어지거나 했을 때 다시 다실 때 막 위아래 비벼지고 그러잖아요. 야매로 하는 방법인데 문을 최대한 이렇게 맞춥니다. 위치를 딱 잡아요. 그리고선 거기다가 이렇게 대일밴드를 딱 붙이는 거예요. <laughs> 경첩에다 위치를 딱 잡을 수 있어요. 요러면은 원래는 그 화투나 카드, 신용카드 같이 얇은 걸로 밑에다가 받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을 올리면 여분이 딱 맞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하더라도 이런 대일밴드 같은 거는 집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경첩 자리에다가 맞춰갖고 박아주면 되죠. 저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정식은 아니에요. 실제 목수님들은 이렇게 안 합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빛반사 너무 심하다. 이거 화면이 다 죽네. 위에 하나만 박아갖고 문 닫아보면서 자리 잘 잡혔나 확인하고 요렇게. 요게 직각이 안 맞으면 문이 안 닫혀요. 문이 안 닫히고 위나 아래로 비벼져 버립니다. 비벼져 버리거나 이렇게 걸리거나. 그래서 직각을 딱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는 그 너무 내 편 니 편 갈라갖고 싸우는 사람들 좀 답답하더라고. 레이건처럼 하든가. 레이건이 총 맞고 그랬다면서요. 레이건이 저격을 당했었어요. 미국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도날드 말고 로널드 레이건이 총을 맞았었어요, 몸에. 그리고선 응급차에 실려가는데 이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의사한테 그 얘기했대잖아요. 당신 공화당이야? 공화당 의사 데리고 와. <laughs> 내 몸에 칼 대려면 공화당이어야 돼. 이렇게 얘기했대잖아요. 그 정도 하시든가. 그러면 내가 그런 분이면 이해해. 그 민주당이면 어떻고 국힘이면 어떻습니까? 각자 정치적 판단이 있는 거지. 요렇게 완성이 됐어요. 여기다 이제 빠지링 다는 거고요. 애초에 망한 거라 여분이 너무 커요. 밑에 여분이 너무 크고 그냥 보기에는 아래쪽 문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여분이 너무 크죠. 근데 여분은 제가 실력이 없어서 이따구로 나온 거고 컬러가 핵심인 것 같아요. 이번 제작에서는 컬러가 진짜 까맣죠. 이게 페인트 칠을 안 했는데 이제 전체 돌리느라고, 원래는 이게 그 정규 영상 올라갈 거였으니까 전체 돌리느라고 참 기법 하나는 다채롭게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별로 마음에는 안 드는데 배운 건 많습니다. 이것도 폴딩을 반대로 넣었죠, 제가. 이 문이 안으로 이렇게 밖으로, 여기가 이제 아이고 중간 관절이 튀어나오면서 안으로 문이 접혀야 되는데 바깥으로 접혔어요. 이러니까 효용이 별로 없더라고요. 자꾸 모카골드가 자꾸 나와가지고 동서에서 돈 한 푼 안 주는데 내가 왜 저걸 찍고 있나 싶어갖고 이제 회의감 들어갖고 내렸고요. 이 밑에 여분이 좀 많죠. 보통 사람은 모를 수 있어요. 일반인들은 모를 수 있는데 목수의 길님 보시면 딱 알 거야. 아이, 이걸 만들었다고 지금 영상을 만드는 거야 싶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작업 속도가 실무에선 더 빠릅니다. 진짜 빠릅니다. 이거 문 제가 만든 게 말리고 건조하고 뭐 해가지고 한 이틀 반 걸렸는데 실무에서 그렇게 하면요 쫓겨나요. <laughs> 2시간 봅니다. 2시간. 혼자 해도 2시간. 아, 하부장 나비. 와이프가 달았어요. 너무 심심하다고. 다니까 좀 분위기가 살긴 해요. 확실히 여성들 센스가 있고 남성들 센스가 있고 다른 것 같아요. 조화를 이루는 게 중요하다. 조화. 너무 싸워. 페미 뭐 해가지고.
그만 좀 싸우지. 서로 좀 친하게 좀 지내지. 이번에는 제작이 되게 실망스럽고요. 제가 만들었지만 우울증이 참 커요. 퀄리티에 영향을 너무 많이 주더라고요. 여유를 2mm 줘야 되는데 이거 주고 깎고 샌딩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커요. 집성판에 소나무 각목에 고무나무에 거기다가 페인트로 또 뭐 그림 그리고 아주 오만 난리 부르스를 쳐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테스트를 많이 해보면서 이제 키우는 거죠. 어차피 회사 잘릴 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회사 잘리면 냅다 뛰어간다 대구로. 진짜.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게 그거거든요. 목수의 길님도 있고 콜라보 가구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회사 잘리면 저도 대구 목공학교 가고 목공의 기능사 그거 딴 다음에 이제 같이 협업으로 나는 룬을 만들게, 너는 body를 만들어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요게 이제 이번 제작인 거죠. 형편없는데 배운 건 그거예요. 고무나무에 낙동을 치고 오일을 발랐더니 새까매지더라. 그거 하나는 잘 배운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은색으로 손잡이 주면 포인트도 굉장히 좋고, 지금 저는 되게 러프한 디자인인데 이게 약간 디자인을 좀 주면 큰 퀄리티가 많이 올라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싼 자재를 쓰면서 퀄리티를 올리는 거, 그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카시아도 한번 태워볼까 싶어요. 낙고 그러네. 낙고네. 낙고. 낙이 그 낙인가요? 도장 찍을 때 낙인할 때 그 낙자인가? 아무튼 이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아카시아 말고 세노버스인가? 아, 또 뭐 있는데 되게 막 뻘겋고 허옇고 막 이렇게 섞여있는 나무 있었는데 이름을 자꾸 까먹네. 이게 나이를 먹으면요 명사를 까먹기 시작한대요. 이름을 몰라. 아까 캐각기도 헷갈렸잖아요. 모르고 뭘 자꾸 이름을 까먹어. 무슨 소노크린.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이제 고무나무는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거에 확실한 것 같아요. 이거는 어디다가 내놔도 와 이거 흑단이냐? 이 말을 할 것 같아요. 처음 보면. 정말 추천드리고. 아, 지질낙자예요? 또 달라요? 낙인. 그것도 지지는 거 아닌가 결국에? 아무튼 아카시아, 그 다음에 소노클린, 요 두 개를 한번 태워볼까 싶더라고요. 소노클린 모르시는 분 있으실래나? 소노클린을 이게 많이 안 써요. 너무 튀어서. 소노클린을 보여드리면 요게 소노클린이에요. 소노클린. 아카시아랑 별 차이 없죠? 아카시아 집성판은 이거랑 거의 비슷한데 색이 약간 더 검은색은 조금 더 흐리고 하얀색은 뭐 비슷하고 그래갖고 좀 약간 더 조화가 되는데, 소노클린은 지금 이 색깔에다가 빨간색도 같이 있어요. 그래갖고 막 엉망진창이에요. 그 단풍나무 밭같이 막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너무 튀어가지고 좀 잘 기피하죠. 많이. 너무 튀니까. 너무 튀어서 좀 지저분해 보이고 막 그렇게 되기 때문에 소노클린은 많이 피하고, 그래서 쌉니다 또. 그래서 소노클린을 태워볼까. 아, 역시 막 그냥 지식이 막 튀어나오네 목소리길래. 맞아, 고무나무 보풀 많이 일어나요. 특히 엣지 그레인에서 보풀이 많이 일어나요. 진짜 보풀 장난 아니에요. 그 톱 따라가지고 톱질 따라서 그냥 막. 아, 소노클린이 로즈우드예요? 로즈를 따로 팔잖아요. 로즈도 따로 팔던데. 아, 소노클린이 로즈우드예요? 로즈우드 잡목 엮은 건가 그냥? 로즈우드 좋은 거는 기타 냉용 이런 걸로 따로 통짜로 나오고, 그 잡목 그냥 집성해갖고 나온 게 소노클린이고 뭐 그런 거예요 혹시?
바니쉬를 안 친다? 물론 저는 소노클린을 따로 이렇게 막 써보진 않아가지고 바니쉬 치고 기름 치고 이런 거는 안 해봤어요. 내가 옛날에 갖고 있던 에피폰 기타가 로즈 체리였나? 아무튼 이 소노클린 한번 태워보면, 아 근데 기름기가 많다. 기름기 많으면 태우다가 불나겠네. 고민되네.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내가 해봐야지 뭐. 내가 해야 또 컨텐츠가 되는 거지. 아카시아 소노클린 한번 꼭 태워보고 싶다. 고무나무 태워보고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도전해보고 싶네요. 뭐 누구든지 언제든지 먼저 도전해보시게 되면 저한테 사진 하나만 공유해주시면 좋겠어요. 그쵸? 심재 변재. 까만 게 심재죠? 까만 게 심재, 하얀 게 변재. 막 갖다 섞어놔가지고 엉망진창이지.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